네, 안녕하세요. 구육 김사원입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? 괜찮게 마무리 하셨을까요? 어, 저는 오늘 퇴근하고 버스 타고 집에 오는 순간에 좀 음악을 들었습니다. 백예린 노래를 들었는데요. 귀 속에 낭만과 현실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었습니다. 아, 행복했어요. 요즘 현실이 많이 힘들고 어렵죠? 다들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가시나요? 저 또한 열심히 하루하루 일어나려고 합니다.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고, 어, 참 어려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. 참 많이 어렵고 고난한 것 같습니다. 연애, 결혼, 정말 계획을, 큰 그림을 그렸었는데 막상 현실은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러다 보니 참 이 순간도 아쉬운 게 많네요. 네. 어, 이렇게 열심히 회사 생활을 그냥 그저 버티면서 다녔을 때는 뭐든지 안 좋은 걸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회사 라이프는 끝났다고 생각해요. 이전에 과거들이 많이 쌓여서 어떻게 뭐 수습할 수가 없는 지경까지 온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회사를 좀 정리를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강제로 정리를 좀 못하고 있어요. 네, 전셋집도 물려있고 이래가지고 그래도 앞으로 좀 나아가서 좀 더 집중하고 발전해볼까 합니다. 어, 영상은 되게 이렇게 좀 단순하게 올라가는 점은 좀 이해 부탁드려요. 제가 큰 편집 기술이나 그런 게 없다 보니 어, 그냥 이렇게 오디오 형식으로 여러분과 대화하고 어, 그냥 저의 얘기를 좀 전달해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이렇게라도 얘기를 하고 좀 여러분과 함께 지내니까 좀 마음은 풀리긴 합니다. 네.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일기장인 거죠. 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세요.